예, 이제 정말 연말로 다가오는데 연말이면 훈훈해야 되는데 투자자들은 트럼프 2.0 시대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오늘 시황 해설 투자의 중심을 잡아보지요. 문남중 대신증권 수석연구위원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문 의원님의 시각을 들으신 분들은 흔들릴 때마다 이 강세장의 흐름들을 지금 잘 누리고 계십니다. 오늘 주제부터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와 트럼프 측근들의 발언 때문에 시장이 계속 흔들리고 있는 국면 아니겠습니까? 해답은, 해법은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미국은 어제 아시아 증시, 우리 증시 뭐 관세 우려 있었는데 미국은 그걸 뚫고 또 어제 최고치로 또 상승 잘 가더라고요.
네.
그죠? 연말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는지 아니면 미국도 좀 빅테크는 좀 쉬어갑니다. 전반적으로 좀 이 횡보 국면으로 보세요? 아니면 연말 상승 국면으로 보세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산타랠리를 충분히 기대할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S&P 500이 5,900에서 6,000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6,200 정도까지 충분히 12월 전에 터치 정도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올해 연초 이후부터 이 투자자분들이 국가 증시를 선택을 하실 때 경제 체력이 뒷받침되고 금리 인하와 같은 통화 완화 정책을 활용하고 있는 국가 증시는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에도 계속 올라갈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연말 분위기는 지금 분위기를 계속 이어지면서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에 대한 시각들이 좀 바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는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하면 불확실성이 확대되는 요인으로 해석하는 게 좀 다분했었지만 실질적으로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는 일기 행정부 때 감세, 재정지출 확대를 통한 경기부양에 초점을 뒀던 행정부였고 이로 인해서 기업 실적 증가와 증시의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됐다라는 평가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risk on 심리가 강화되고 있는 흐름들, 그래서 이게 연말까지는 계속 연장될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러셀 중소형주가 강하더라고요. 뭐 1월에 보통 이제 강하잖아요. 그런 걸 좀 반영하는 건지. 그러면 이제 중소형주가 지금은 유리합니까? 아니면 기존에 뭐 대형주의 소위 그런 기술주가 유리합니까? 네.
사실 팬데믹 발생하고 나서 이 스타일 측면에서 놓고 온다고 하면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가치보다는 성장, 소형보다는 중형, 중형보다는 대형.
네.
그리고 기타 스타일로 놓고 온다고 하면 사실 배당은 계절적인 부분이 좀 반영되는 것 같아서 사실 가장 선호되진 않았고요. 결국에는 실적을 바탕으로 한 퀄리티가 지금까지 좀 주도했던 스타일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이 기조는 바뀌진 않을 걸로 좀 보고 있는데 결국 중소형주가 움직였던 과거 패턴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연준의 통화정책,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기대를 하되 그 금리 인하 폭이 시장 예상보다 훨씬 더 커졌을 때, 그때 이제 중소형주들이 일시적으로 랠리를 보였던 부분들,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되게 되면 민주당 대선 후보보다는 내년도 통화정책에 중점을 두면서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금리 인하 폭을 더 낮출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부각됐을 때 사실 중소형주들이 일시적으로 움직였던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이 패턴들은 크게 바뀌지 않을 걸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대형주들 그리고 Magnificent Seven을 포함한 대형주들이 좀 주춤할 수 있다라는 의견들은 있지만 저는 이게 일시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내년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정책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미국 증시는 연초 이후부터 연말까지 계속 오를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구간이 또 비중을 늘리는 또 기회로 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달라진 게 없다는 말씀입니다. 기술주와 성장주 중심의 상승세는 흔들림은 있지만 지속적으로 갈 수 있다는 말씀이시고요. 그러게요. 러셀 2000 같은 게 사실 인덱스를 살려더라도 지수 종목 구성이 많잖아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이번 주는 이제 GDP 발표도 있고요. 또 PCE도 있어서요. 주요 지표들 좀 예정되어 있는 것들 미리 좀 관전 포인트 좀 알려주세요.
네, 사실 이번 주 미국 경제지표 챙겨보셔야 되고요. 27일 날은 미국의 3분기 GDP, 이게 잠정치입니다. 속보치가 전분기 대비 연율로 2.8% 정도 나왔는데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미국 경제는 잠재 성장률이 1.8% 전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2022년 1분기 역성장하고 나서 2022년 2분기 이후부터 올해 3분기까지 놓고 본다고 하면 평균적으로 2.6% 성장을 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잠재 성장률보다는 실질 경제 성장률이 높은 흐름. 그렇기 때문에 미국 경제가 앞으로도 탄탄하게 계속 그 기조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를 뒷받침해줄 여지가 높다라고 보고 있죠. 다만 시장에서는 미국 경제지표 또 잘 나오게 된다고 하면 또 연준의 금리 인하 관련해서 속도 조절과 관련된 부분들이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28일 날 미국의 10월 PCE와 근원 PCE가 발표가 됐는데요. 이번 예상치는 전월보다는 좀 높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년 동월 대비 2.3, 2.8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 전월 수치가 전년 동월 대비 2.1, 2.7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또 이렇게 해석을 할 겁니다. 또 물가가 전월보다는 올라가기 때문에 또 연준의 통화정책 속도 조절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우려들이 커질 여지는 있지만 저는 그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예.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물가를 가지고 앞으로 연준의 통화정책이 어떻게 될지를 우선시해서 볼 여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9월 수정경제 전망을 놓고 본다고 하면 PCE를 기준으로 연준이 올해 2.3, 내년에는 2.1, 그리고 2026년 정도 되면 2.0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수치가 매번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면 내년 상반기 정도 된다고 하면 연준의 물가 안정 목표치 2% 정도 근접하거나 이를 하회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발표되는 물가들이 일시적으로는 튈 수는 있어요. 기저효과도 있고 계절적인 요인들이 반영되면서, 하지만 크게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챙겨보실 이제 지표가 10월 개인 소득과 소비입니다. 특히 개인 소비 같은 경우에는 전월과 비교했을 때 전월이 0.5였는데 이게 0.3으로 조금 내려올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예상치에 벗어나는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연말 쇼핑 시즌에 대한 기대를 높이는데 손바뀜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걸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경제지표 챙겨보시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통화정책회의 FOMC는 올해 12월에 이제 한 번 남아 있는데요. 지금 페드워치 보니까 인하 확률이 57%고요. 동결 확률이 42%니까 인하 확률이 높긴 합니다만 이전보다도 동결 확률도 꽤 높아졌습니다. 그러면서 12월에 동결 가능성도 언급이 되잖아요. 위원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향후 한 내년 정도 봤을 때 한 1년간 통화정책의 경로는 어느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될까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12월에도 25bp 인하를 할 겁니다.
네.
왜냐하면 9월 수정경제 전망을 놓고 본다고 하면 올해 최종 정책금리의 중위값이 4.4 제시를 했기 때문에 100bp 정도는 일단 맞추고 나서 아마 내년도 경기와 관련된 지표들을 확인하면서 속도 조절을 할 여지는 있지만 그래서 이제 12월 FOMC 때 발표되는 내년도 수정경제 전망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연준은 내년에도 최종 정책금리의 중위값을 놓고 본다고 하면 100bp 정도 인하를 염두에 두고 있는데 어차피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기 때문에 레인지 하단이 상당히 중요해요. 시장에서는 100bp를 염두에 두고 있지만 이는 평균값을 놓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예.
내년 레인지 하단은 2.9 정도 연준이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지표 상황에 따라서 또 트럼프 차기 행정부가 또 연준의 고금리 정책을 상당히 비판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뭐 영향들이 반영된다고 하면 150bp 정도까지도 충분히 인하할 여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미국을 비롯한 위험자산 가격들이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 근거는 사실 금융 여건 안 있다라는 부분들을 가장 우선적으로 얘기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와 관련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이제 미국 중앙은행 연준의 통화정책 수순이기 때문에 저는 12월 FOMC 25bp 인하 좀 염두에 두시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중간중간에 사실은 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요. 지금 시점에서의 데이터를 가지고 전망하는 거죠. 12월에도 25를 내리면 올해 이제 100bp가 되는 겁니다.
네네.
그리고 내년에도 그러면 한 100bp 정도 더 내릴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계시고요.
네.
트럼프의 이제 차기 행정부 인선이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외교나 국방 이런 것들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어쨌든 조금은 이제 거리가 있는 거고요. 상무장관, 그다음에 재무장관이 이제 베센트라는 분이 지정됐고 SEC 위원장 이런 누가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관심이 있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트럼프 인사 지명되는 것 가운데 투자자 입장에서 조금 이제 관련 있게 볼 만한 포인트나 시장 영향 좀 알려주세요.
사실 재무장관으로 인선이 되고 있는 베센트 같은 경우에는 월가 출신이기도 하고요. 또 전문성과 합리성을 갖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잘한 인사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트럼프가 최근 들어서 멕시코, 캐나다 우방국들에 대한 관세 부과를 내년 1월 22일 취임하면 바로 행정명령을 통해서 공표하겠다고 엄포를 두고 있지만 사실 베센트 같은 경우에는 좀 반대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세 부과도 점진적으로 하는 거를 좀 염두에 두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트럼프 행정부 취임 이후에 흐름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사실 베센트가 얘기한 대로 갈 여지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트럼프가 엄포를 내놓고 있는 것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사실 이게 절차순으로 놓고 본다고 하면 행정명령을 내렸다고 해서 이게 바로 시행되기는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상무부를 통해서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 되고 만약 그 조사 결과가 나오게 되면 관세 인상이라는 부분들을 반영하면서 소요되는 시간이 사실은 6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내각 인선을 대부분 마무리했고 취임하기 전에 어떻게 보면 이제 우방국들 간의 관세 부과를 하기 앞서서 좀 엄포를 통해서 협상으로 좀 유리하게 분위기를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목적들이 더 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전망하고 섹터 얘기를 좀 여쭤볼게요. 그 미국 증시 흐름들은 연말 산타랠리 내년도 기대해봄직하셨고요. 이제 우리 시장이나 우리 시장을 포함한 미국 이외 특별히 이머징 국가들은 트럼프 정책의 부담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시장은 전망 어떠세요?
사실 뭐 미국 중심의 US 그리고 기타 국가인 non US 간의 decoupling은 올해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도 이어질 여지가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국가 증시를 선택하실 때는 경제 체력, 통화 완화라는 부분들이 상당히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사실 미국 섹터 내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키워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전통 제조업, 규제 완화, 전략산업. 근데 전략산업을 놓고 본다고 하면 AI, 반도체, 바이오 의약품이 내정되어 있죠.
네.
제가 미국 섹터를 먼저 얘기해드리는 이유는 좀 시장에 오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짚어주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예. 어떤 오해요? 예.
일단 반도체 지원법은 트럼프 일기행정부 때 기획하고 입안했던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전략산업이라고 하면 정책들을 끊어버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지원법과 더불어서 AI 산업과 관련해서도 트럼프 1기 행정부 때 AI 산업 활성화를 위한 행정명령을 공포한 부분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트럼프 시기 때도 사실은 AI, 반도체, 바이오 의약품 수혜를 받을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섹터에서 옥석 가리기를 놓고 온다고 하더라도 바이오 의약품이 가장 먼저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트럼프는 약가 인하 그리고 자국 내 공급망 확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결국 복제약과 관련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바이오 시밀러 관련된 업체들의 주가들이 내년에도 좋다라고 그렇게 언급이 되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LNG, LPG 수요가 미국 내에서 늘어나게 된다고 하면 국내 조선 발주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선업종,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내년도 분명히 종식될 여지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재건 수요와 관련된 기대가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건설업체들, 대표적으로 현대건설이 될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이 바이오 의약품, 건설, 조선, 그리고 또 하나는 기계, 화석연료와 관련된 제조 기반, 그리고 첨단 산업과 관련된 공정 관련된 부품 수요는 계속 늘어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에도 놓고 온다고 하면 지금 언급을 했던 4가지 정도 섹터가 수혜를 받을 여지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좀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나머지 우리나라 주력 수출 섹터라고 할 수 있는 사실 반도체나 자동차, 기타 섹터들은 내년도부터 이제 관세 부과가 된다고 하면 미국에 설령 수입이 된다고 하더라도 가격 경쟁력을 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도 좀 불편한 흐름들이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미국에 대한 투자 그리고 관련된 국내 기업에 대한 투자를 정리를 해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중국 이슈는 뭐 이제 크게 기대감 내지는 뭐 악재 요인으로 생각을 안 해도 되는 겁니까? 이제 사실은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 부분은 좀 쑥 들어간 거고요. 미중 간의 갈등 이런 거에서 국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보세요?
사실 중국 지금 4분기만 놓고 본다고 하면 증시가 급등했던 부분들 분명히 있기 때문에 경제 심리와 앞으로 증시에 대한 장밋빛 기대가 조금 살아날 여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하지만 저는 앞서서 올해 4분기 연장되면 내년 1분기 때 중국 증시가 혹시라도 급등을 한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비중을 줄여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구조적인 요인들이 해결되지 않는 한 내년 1분기 빠르면 늦어도 2분기 이후부터는 경제 심리, 증시가 하방 압력을 받을 여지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런 흐름이라고 하면 사실 한국도 수혜를 받을 여지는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내년도에도 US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끌어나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황 해설 대신증권 문남중 수석연구위원과 함께 흔들리죠. 사실 고민이 많은데요. 흔들리지 않는 시각들을 변함없이 오늘도 주셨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